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골로새서 4장 5절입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ἐν σοφίᾳ περιπατεῖτε πρὸς τοὺς ἔξω τῶν χείρων ἐξαγοραζομένοι 이래 되어 있습니다. 외인에 대해서의 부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4장 1절부터 상전들아 주인들아 종들에게 의와 공평을 차별 없음을 제공해라, 베풀어라. 너희 상전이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그 다음에 기도를 계속하기를 부탁하고 감사함으로 지켜보고 있으라, 깨어있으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의 문, 곧 전도의 문이 우리에게 열어주기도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도록 구해라. 전도의 문이 열려서 이 때문에 자기가 매임을 받아왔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고, 그걸 그리 하면 되지만, 또 뭐냐면 마땅한 할 말이 이 비밀에 자신에게 드러낸다. 복음을 온전히 나타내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외인에 대해서 오늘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골로새 교회에게는 기도를 부탁하고 자기가 매임을 받은 그 말씀의 문, 전도의 문을 열리도록 기도해 달라 그러고, 그러면 마땅히 사도 바울이 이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이겠죠. 복음을 나타낼 것이야. 골로새 교회한테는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외인에 대한 부분입니다. ἐν 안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σοφία, 이게 지혜입니다. 소피스트 중세 그러죠. 중세 신학 소피스타 그러죠. 지혜의 근거를 둔 겁니다. περιπατεῖτε, 이게 περιπατέω, 이게 <clears throat> περί 주위를 πατέω 걷는 거거든요. 주위를 두루 다니는 거예요. 이거 직설법도 되고 명령법도 됩니다. 시상표시법은 현재, 능동태. 이 명령을 해야겠죠. 행하여 이거니까. 이게 두루 다닌다는 게 이게 생활하다. 저는 이렇게 번역을 하죠. 주위를 다니니까 생활은 그렇게 하잖아요. 명령으로 계속 여러분들은 계속 생활하십시오. 생활을 계속 하라고. 어떤 생활을 하냐면 πρός 향하여, τοὺς, 그 ἔξω가 이거 외부거든요. 이게 남성 복수잖아요. 외부자들을 향하여 계속 생활하십시오. 지혜 안에 있어야 됩니다. 지혜로. <clears throat> 왜 외부자들에게 지혜로 하라 그러냐면, 이게 공동체 안에 있을 때는 서로가 복음 안에, 진리 안에 있으니까 서로가 추구하고 방향성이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늘날로 얘기하면 들여다보는 외부, 세상이 보는 교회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지혜 안에 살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왜 <clears throat> 우상숭배 그 고기를 상대방이 약하면 그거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도 염두에 두지만 세상 사람들에게 바쳐진 그 제물에 바쳐진 고기잖아요. 그걸 먹을까 말까. 그러면 그 안에 교회 안에서도 저 사람 고기를 먹네. 우상에 바쳐진 고기를. 그 당시에는 그렇게 도축을 했으니까 안 먹을 수 없죠. 고기는 그렇게 만들어지니까 시장에 나오니까. 근데 밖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 신전에 드리는 고기를 쟤들도 먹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성도들만 아니라 밖에 사람도. 그럴 때 지혜롭게 해야 됩니다. 그만큼 믿음이 약하고 또 세상 사람들도 오해할 수 있으면 안 먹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먹을 수 있다니요. 근본적으로는 먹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거죠. 이때 이 지혜입니다. 상황을 잘 보라는 거지, 지혜로. 이게 오늘날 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실제적으로. 복음에 훼손된 행위는 솔직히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객관적으로 이뤄보면 끊임없이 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줏대 없는 것처럼. 그런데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상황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렇다고 진리를 꺾으라는 게 아니죠. 이것을 자꾸 오해하는 겁니다. 우리는. 야, 그땐 그랬는데 왜 안 해? 그게 복음을, 진리를 지키는 문제면 안 하죠. 지키는 문제가 아니면 스스로 카멜레온처럼 변해야 됩니다. 그게 이럴 때 지혜는 그런 것을 두고 하는 겁니다. 성도의 삶 속에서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소위 덕을 세운다 그러죠. 교회에 자꾸 건덕 건덕 덕을 세운다. 건덕 덕을 세운다. <clears throat> 덕을 세운다는 것은 건물을 짓는 겁니다. 오이케오. 이 집 짓는 거거든요. 오이코스 집이잖아요.
이 집이 집 짓는 건데 이걸 집 짓는 게 건축하다 그러죠. 이래 나온 걸 우리는 자꾸 덕을 세운다고 번역을 해요. 번역을. 집 짓는 문제입니다. 교회 기반을 세우는 문제라고요. 이걸 자꾸 덕을 세운다, 덕을 번역을 이랬어요. 덕의 문제가 아니라 기초를 세우는 문제죠. 그 상황 속에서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카멜레온처럼 변해야 됩니다. 왜? 복음, 진리가 훼손되지 않는 범위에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신령, 내 자존심이 상하는 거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뱀처럼 지어로 오는 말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건 왜 가능하냐? 이게 집을 짓는 이게 왜 가능하냐? 이게 가능한 이유가 있죠. 이거 뭔지 아십니까? 복음 혹은 진리. 진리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끊임없이 성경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기준이거든요. 번역을 보고 자꾸 거기서 출발해서 자기들 필요한 대로 끌고 가죠. 번역본을 보고. 그러면 문제가 심각해져요. 그래도 헬라어, 히브리어 사본에 이게 뭐 원본은 아니죠. 그래도 사본이 가장 가까우니까 이걸 기준으로 하자 이거죠. 그래서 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가르침. 원전을 강의하는 이유가 이거죠. 이게 중요하죠. 설교는 또 다른 해석이거든. 설교가 아니라는 거죠. 설교가 나쁘다는 게 아니죠. 설교는 또 하자고 이걸 가지고 또 번역본을 가지고 주석서를 가지고 또 뭐 다른 걸 하다 보면 몇 개 합치면 완전 이단 같은 주장을 할 수 있어요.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장로교의 특징이란 것은 개혁이란 것을 근거를 두고 했는데 이게 해방신학과 비슷한 그 오순절 교회 있죠. 그게 들어온 거하고 우리나라에서 막 섞여 있어 버려요. 구분이 안 돼요. 많은 부분이 비복음적인 것이 들어와 있어요. 교회 안에. 왜? 이 가르침, 성경에 대한 부분이 분명하게 기준이 없었어요. 기준을 못 세우는 거야. 정말 명망 있는 분들도 정말 엉터리 같은 얘기를 많이 설교를 합니다. 제 설교라서 제가 얘기하지만 참 어렵습니다. 원문엔 전혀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예전에 왜 비견을 해놓 뭐 사울과 바울, 뭐 바울은 크고 사울은 적다. 그래서 바울이 어떻고 이상한 해기망측한 주장들을 했잖아요. 그거는 히브리어 발음하고 헬라어는 이름이죠. 그런 문제를 가지고 이상한 누가 솔깃한 걸 하나 들으면 그걸 확대 재생산합니다.
엑사고라제도 보면 유명한 목사님 그런 얘기합니다. 이게 싸다와가 사는 거, 바위와 관계에 있는데 뭐 들어 올린다, 뭐 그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성도의 생활에 적용하려니까 바위 사는 개념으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면 주장을 했어요. 그러면 그게 인간적으로 자기 쪽에 맞는 것은 확대 재생되는 게 문제죠. 그래서 이것을 가능한 이유, 진리 집짓는 게 가능한 이유는 성경 기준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이게 분명한 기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성경에 보면 도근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도근점. 제가 토목기사거든요. 도근점. 이게 뭐냐 하면 지도에 있었을 때 도근점, 지도에 근거가 되는 점입니다. 기준점이 있어요. 1급, 2급, 3급, 뭐 5급까지 있는가? 다 잊어버렸네. 1급 기준, 우리나라 뭐, <clears throat> 저기, 부산, 일본에서는 뭐 부산으로 와가지고 남산으로 갖다 놨거든요. 1급점을. 그걸 가지고 위도, 뭐 경도 정할 수 있는 거. 그런데 여러분 산 꼭대기 가시면 뭐 백암산 이런 꼭대기 가면 지적 도근점이 있습니다. 그 이래 방위표를 이래 뭐 화살표 이래 만들어 놨, 돌 위에 이래 보면 방위표처럼 만들어 놨 게 있습니다. 그 동경얼매 뭐 다 쓰십니다. 유심히 이제 산 올라가시면 보십시오. 거의 산 꼭대기 부근입니다. 측량하기 좋은데 보통 정상에 있습니다. 도근점 그게 2급인지 3급인지 거기서부터 만약 분당에 집을 지으면 성남에 측량을 하면 거기서부터 서울에 뭐 남산 위에 있는 것부터 끌고 올 수 없잖아요. 거기서부터 기준되는 것을 향해 또 기준을 해서 성남이나 분당에 점을 가져와서 도로의 점을 정하고, 도로에 가도 있죠. 구리로 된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만드는 구리로. 도로에 가도 있잖아요. 그 몇 급이 급이 이제 그 밑에 내려오죠. 거기서부터 도로를 재고 집을 재고 하죠. 그래서 제가 옛날 시골집을 제가 어렸을 때 있는데 지도상하고 측량해보면 굉장히 다릅니다. 왜? 그 일제시대 때 해놓은 것들이잖아요, 지도에. 그리고 보통 담 같은 거는 완전히 어떻게 줄을 끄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이 집에 가고 저 집에 갑니다. 그래서 이 얘기해요, 형님이. 아, 이게 우리 집 뒤에를 완전히 저 집이 다 들어갔더라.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땅이 저쪽으로 많이 갔더라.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다가, 아니 그러면 우리 앞 땅도 그냥 밀려 나왔을걸요? 안 나왔으면 다행이고. 왜? 다른 사람 또 재면 그 정도는 얼마든지 차이 납니다. 몇 메다는. 한 번 재었다고 그걸 맞다고 줄 꺼가지고 우리 거라고 가지고 소송 걸면 큰일 납니다. 왜? 좌우에서 또 다시 지어서 따져봐야 돼요. 어느 도근점으로 와서 지었는지.
오차가 있겠죠. 그 몇 메다 있죠. 그 다만한 문제가 되겠습니까? 소송하면 안 된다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하죠. 왜? 측량이 그 당시는 요새처럼 또 정확하실 수도 없대요. 요새는 GPS를 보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인공위성으로 정확하지. 옛날에는 그 컴파스 눈으로 보면서 왔거든. 요새는 광파기 빡 쏘지는 빛으로 레이저를 쏘서 하지만 예전에는 그 <laughs> 측량이 오면 굉장히 틀립니다. 그 학교 캠퍼스 안에 우리 실습을 할 때 <clears throat> 캠퍼스 안에 뭐 본부 건물이 있고 여기는 뭐 어떤 관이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 이쪽 인문관인가 이걸 한번 측량해 오라 그랬어 우리는. 그래 두 팀이 이렇게 붙었어요. 여기서 지혜요. 그럼 이거조차도요 눈으로 보고 하잖아요. 두 팀이 해놓으면 그 차이가 막 납니다. <laughs> 몇 메다씩. 왜? 이 기준을 여기서 하자. 안 그러면 학교 어디에 있는 기준점 가지고 왔는데도 여기서부터 오차가 생기거든요. 그러다 다른 과 문과 학생은 그거 뭐합니까? 세워놓고 막 들다보고 줄 끊고 이래서 그리잖아요. 보고 저쪽에 볼 때 세워가지고 이래 이래 하고 그거 뭐합니까? 뭐 그런 데도 있습니까? 신기해가 와가 구경을 하는데 이거 건물 한 동 이렇게 딱 있어요. 이거 하나인데도 이게 기준이 틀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상한 방향으로 갔는데 결국 이 기준이 중요하죠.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원전 강의를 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사자고요. 자꾸 번역에 번역, 자꾸 영어 번역해. 한글 번역 안 하는 거는 또 영어 번역 따져 그래. 물론 한글 번역보다 영어 번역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신약에서는 왜? 영어의 조상이 헬라어거든요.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죠. 거의 같습니다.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영어는 방향, 위치에 따라서 많은 것을 생략해버렸죠. 격변화 같은 거를. 그런데 구조는 똑같습니다. 거의. 그래서 그쪽에 해석이 훨씬 더 가깝죠. 그런데 또 영어식 사고와 헬라식 사고는 또 다르죠. 사고에 의해서 봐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기준점이 정확해야지 이 소피아 상황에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이 틀리면 엄청나게 차이, 오차를 일으키죠. 차이를. 그것을 줄이겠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하자. 그래서 외부 사람을 향해서는 지혜라는 거예요. 상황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맞춰서 하는 겁니다. 그래 보면 굉장히 저 사람은 이런 것 같고 어떨 때는 저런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카멜레온 변절자처럼 보입니다. 그것도 또 한편으로 보면 이것을 분명히 했기 때문에 그래 할 수 있습니다. 이래도 되고 이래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경 말씀 기준 가르침이 이 정확하지 않아. 그러면 또 비복음적인 것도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 비복음적인 부분을 한글 번역을 이용해서 성경 번역을 가지고 이용합니다. 특히 이단들입니다.
이단들은요, 옛날 개역 성경 있죠. 그게 우리 뭐 시제 표시도 없어요. 개역 개정 그래서 조금 손을 봤지만 요새 새로 번역 뭐 바른 성경 이런 데 있잖아요. 공동번역 이런 게 뜻 위주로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뜻을 변질시키고 없어요. 성경은 직역을 원칙을 합니다. 그런데 원문에 충실하지 뜻을 살려버리니까 이단들이 설 자리가 자꾸 없는 거죠. <laughs> 신학교 강의 시간에 설교하는 교수님 이 얘기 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보면 집사를 뽑고 나서 12집사를 뽑고 나서 우리는 주의 말씀에 전무하리라. <laughs> 여기에 목을 매겠다는 뜻인데 전무니까 회사에 <laughs> 전무가 되겠다. 심지어 이렇게 막 얘기하더라고. 그 채플 시간에 듣고 되게 웃었습니다. 전무하라는 거. 야, 성경에도 이사 전무하는 게 있네. 이래 가버린다 이거죠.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몰두하겠다는 번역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 이단들이 그걸 굉장히 이용하죠. 그래 옛날 성경을 쥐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왜? 그걸 가지고 비틀기가 좋거든요. 그런데 성경의 기준을 확실히 정해야 되는 부분으로 오늘 지혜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외부인들에게는 기준이 없으면 이상한 짓을 하게 되죠. 그게 막 들이섞여서 신앙이 희한한 모습으로 드러난 게 뭐 되게 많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그 카이론이거든. 이게 시간입니다. 이게 카이로스예요. 이것도 시간이고요. 시점, 시기 뭐 이런 다 돼갑니다. 하나 더 있어요. 크로노스 있어요. 이거 똑같습니다. 근데 이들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Chronicle, 이걸 연대기적이라고 그러죠. 연대기적. Chronicle 영어로 하잖아요. 우리 연대기. 왜? 24시간 기준에서 매달 며칠 이렇게 짝짝짝 나눠진 거 있죠. 이런 개념의 크로노스. 시간이 있고, 카이로스 이거는 연대기지가 아니고요. 중요한 의미를 담습니다. 의미 중심적입니다. 같은 시간이라도 카이로스를 가버리면 다른 의미를 부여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죠. 그런데 그게 이거는 시간별로 1시간, 2시간 이렇게 딱딱 하는 개념이라면 이거는 한 사건이 일어나도 그게 사실 1시간 일인데 기록할 때는 뭐 몇 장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왜? 의미 중심으로 시간을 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십자가 죽으심이 딱 날짜는 정해져 있죠. 크로노스로. 지금 확실히는 모르지만 2000년 전인데 언제 죽는 시간이 딱 있잖아요. 이 크로노스 언제 몇월 며칠 몇 시에 오후 3시에 뭐 이렇게 딱 12시부터 뭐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걸 카이로스적으로 사도 요한이 기록하는 요한복음은 십자가라는 그 시간이 있지만 그걸 앞뒤로 쭉 설명하죠. 주로 앞부분을 길게 그걸 향해요. 그러면 그게 뭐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그렇게 21장까지 길게 쓰죠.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우리는 세월이라고 번역했지. 그래서 이게 참 이게 세월도 아닙니다. 이거 중요한 의미적인 뜻이 있는 시간입니다. 이런 시간이죠. 이런 시간. 그러면 이거 구원의 시간, 구원의 뭐 쉽게 얘기합시다. 구원에 관계된 시간이겠죠. 우리는 성도니까. 내가 이 평생에 60년, 100년을 산다 그러지만 내가 구원에 관계된 그 시간 열심히 할 때가 있잖아요. 살아도 60까지 정년을 하잖아요. 30부터 60까지 30년에 그 일하는 그 시간, 이게 카이로스죠. 30부터 60에 정년하면. 근데 실제 삶은 태어나서부터 30까지 교육받고 사는 그 시간과 퇴직하고 나서 또 30년 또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간에 일한 30년, 30세, 60세. 요거만 딱 중요한 시간을 정한다는 거죠, 이게. 그런 의미에서 이게 세월입니다. 시간이죠. 의미 있는 시간들을. 예. 엑스고라조. 아고라, 이게 아고라조거든요. 이게 사다입니다. Buy. 이게 아고라가 뭔지 아십니까? 이거 광장이잖아요. 아고라. 토론하는 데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사람들이 모이니까 매매도 했는 거죠. 장사를 했는 거죠. 그게 주고받고 팔고 사고를 했더니 사다 개념입니다. 아고라. X라는 것은 밖으로인데 이거는 강의형입니다. 사고 팔고 것을 강조해 주는 거로 봐야 되겠죠. 전치사를. 이게 분사, 현재, 중간태도 되고 수동태도, 수동태는 사여지는 건 아니겠죠. 남성, 단수, 주격입니다. 오면은, 남성 복수입니다. 오면은 복수 주격입니다. 누가 해당이냐? 여러분이라고 해당입니다. 복수입니다. 여러분이 해당이 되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거니까. 이때 수동이 아니겠죠. 사지는 건 아니죠. 세월 그 시간을 사는 문제니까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사면서지요. 분사, 현재 분사니까. 자, 그 시간을 자신을 위해서 사고 있으면서 외부자들, 네, 외인들에 대해 향하여서는 지혜 안에서 계속 행하십시오. 이건 어떤 뜻인 것 같습니까? 시간을 산다는 게 세월을 아끼라로 우리는 번역하지. 지금 세월을 아끼라로. 이게 틀린 말은 아니죠. 따져보면 그 중요한 시간을 함부로 소비하지 말라는 얘기 있죠. 그런데 그 시간을 자신을 위해서 계속 사고 있으면서 여러분들 시간을 산다는 게 뭐죠? 그 의미 있는 시간을 산다는 거, 자기가 소유한다는 거잖아요. 뭐 대가를 지불하고 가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걸 싸다, buy와 관계 있는데요. 이게 엑사고레 속량하다고도 어떤지 있어요. 속량. 심지어 그게 구속이죠. 왜? 예수님께서 몸으로 피로 죽으시고 우리를 샀거든요. 피의 대가로. 그렇게 예전에는 노예를 돈을 주고 싸우잖아요. 그리고 자유롭게 하잖아요. 샀어. 그 개념이 남아있기 때문에 속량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렇게도 사용할 수도 있다고, 산다는 개념이. 그래서 시간을 자기 자신을 산다. 에베소서 5장에 보면 이름 유명이죠. 5장 15절부터 18절까지입니까? 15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떻게 행할 것인지 주의하라. 그리고 16절에 가면 이런 말이 있죠. <clears throat> 세월을 아끼라. 있네. 16절에. 16절에 맞는지 이 안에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똑같습니다. 이게는 분사로 됐지만 그건 동사로 됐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왜? 때가 악하거든요. 그리고 17절에 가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게? 아, 소조입니다. 소. 소조이 구원하다거든요. 구원. 아는 건 부정어입니다. 구원과 관계없는 게 방탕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관계 일을 안 하는 거죠. 우리는 방탕 가면 허랑 방탕만 자꾸 생각하죠. 타락된 모습만 하지만 구원과 관계없습니다. 술 취하지 마십시오. 그 술 안에는 구원과 관계없는 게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그 당시에는 술을 먹고, 오늘날도 그렇죠. 술로 서로 교제를 하잖아요. 계약을 성사시킬 때 항상 서로 자리를 만들잖아요. 식사를 하고 대접할 때 그때 영을 돋구고 서로 마음을, 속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항상 술을 갖다 놓잖아요. 그러면 본심이 드러나거든요. 전쟁할 때도 사신들이 오면 그렇게 술로 만찬을 연회를 연다 그러죠. 그 방법으로 세상은 살아가는데 그 술 안에 그 지식이 없, 그 안에는 구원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루는 건 구원은 그렇게 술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요. 이는 방탕한 것이니 구원과 무관한 것이니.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영 안에서 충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충만하랍니다. 성령 충만을 자꾸 그걸 제가 그걸 또 올렸죠. 성령이 주고 명사망자를 만들죠. 뭐 성령을 받으면 막 부들부들 떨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거 영 안에서 충만하다 중간태가 된 그게요. 뭔지 압니까? 자신을 위해서 완전하랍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때 충만은요, 플레로움이죠. 이게 충만하다로 번역하잖아요. 충만 맞습니다. 이게 왜 충만이 맞는 게 가득 차서 충만이죠. 차다. 가득 찬지 모릅니까? 이게 완전합니다. 가득 찬다는 게. 완전하는 거죠, 자기 자신에서. 그래서 아내들아, <laughs> 남편들아, 종들아, 상전들아, 그거 나오죠. 자녀들아, 부모들. 완전한 모습을 요구를 하고 있죠. 시와 찬미로. 그걸 자꾸 뭐 벌벌 떨고 뭘 받으면 된다고 자꾸 그런 생각해요. 생활 자체는 개차반이 되는 거죠. 그걸 한다고. 틀린 겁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거지 뭡니까? 완전해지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술로 흐르망탕이나 구원과 관계없는 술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술로 서로 대화해서 그 문화로 살아가는 목적이 아니라 영 안에서 자기 자신에서 완전해지라는 겁니다. 그게 시간을 사는 겁니다. 시간을 사면서 세월을 아끼는 거라고요. 그게 자기에게 중요한 그 정해진 복음의 그 시간들을 모으는 거지. 사모으는 거. 왜? 돈을 지불하고 가져오는 거 소중히 하라는 거죠. 세월을 아끼라는 것은 거기에 몰두하라는 거죠. 거기에 전심이 나야 되죠. 성도의 삶이 온통 거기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죠. 마태복음 6장 33절 34절로 가면 우리 방향성은 거기에 있다고. 그게 시간을 사는 거라고. 그게 세월을 아끼는 거죠. 안 쓰고 보관한다? 세월을, 시간을 아닙니다. 그 중요한 구원과 관계되는 그 시간, 중요한 의미의 그 시간들, 속량과 관계되는 그 시간들, 그것을 제대로 아는 기준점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그것을 자기 것, 자기화하는 거죠. 대가를 지불하고 가져니 소중히 여기는 거죠. 끊임없이 거기에 모든 것을 맡기고 몰두하는 거죠. 세월을 아끼면서 자기 자신을 아끼면서 생활하는 겁니다. 왜? 지혜 안에서 외인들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물론 교회 안에 성도로서의 삶이 교회 안에서도 맞지만 세상을 향해서도 끊임없이 우리가 복음의 부름을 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완전해지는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세월을 아끼는 것, 그 시간을 사는 것으로서 세상 가운데서 지혜 안에 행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저는 간단하게 얘기하죠. 따뜻해야 된다, 이게. 성도는 뭐 여러 가지 얘기합니다. 도와주고 사랑을 하고 사람들에게 따뜻해야지. 그렇겠죠? 지혜 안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상황 속에서 항상 이것을 염두에 됩니다. 상대를 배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투쟁을 하고 띠를 묶고 단결 거부합니다. 제가 노동조합을 절대로 거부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노동조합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인간은 부자연사잖아요. 소유자와 노동의 관계에서 그런 힘이 반드시 중요하죠. 그런데 띠를 묶고 상대방을 어떻게 하겠다고 약자라고 붉은 띠를 묶고 나서는 그것을 저는 거부하는 겁니다. 뭐로 해야 된다고요? 따뜻함으로 해야 됩니다. 예수님, 하나님 방법으로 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죄악되어 죽어야 마땅하지만 그것을 징벌하지 않으시고 자기 아들을 죽으심으로까지 그들을 이끌어내서 죽으심으로 옳은 하나님 편으로 이끌어내어 오는 공의, 그런 따뜻함, 그런 관용으로 세상을 향해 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세월을 아끼면서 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게 소중한 것으로 삶 속에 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 서는 방법에 그 가장 간단한 따뜻함, 신앙이 좋다. 성도의 모습 속에 늘 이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신앙이 좋다는 사람들하고 옆에 있기 싫다는 표현들을 많이 하죠. 뭔가 이상한 소리를 하고 신령한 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은사를 받은 것처럼 부정적인 것으로 정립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늘 따뜻함으로 신앙을 증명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